자, 안녕하세요. 히챠입니다. 자, 오늘 이제 12월 26일 업데이트 안 했었는데 의외로 일찍 나왔습니다. 이제 내일은 휴일이라서 오늘 이게 화요일에 미리 업로드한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엘세님 올렸고 차원의 열차 관련된 얘기가 나오네요. 그리고 어썸패스 시즌2가 돌아온다고 합니다. 그리고 소원석 지금 어디다 쓰냐? 그런 말이 많이 나오는데 나중에 차후 알려드린다 하네요. 자, 어썸패스 퀘스트를 클리어만 하면 보상이 우수수 떨어지는 어썸패스가 다시 돌아왔다고 합니다. 최대 레벨까지 필요한 별이 절반으로 줄어들었고 40여 종의 새로운 퀘스트가 등장했다고 합니다. 기존 퀘스트랑 똑같은 게 있을 수도 있다는 거죠. 그리고 1월 23일까지 진행이라고 합니다. 대충 이렇게 생겼고 이번에는 그렇 5개라고 합니다. 이번에는 변장군 혼사나 스킨이 이렇게 나왔고 탐정 양양군 스킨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개인적으로 양양궁이 더 얻고 싶네요. 자, 신규 액세서리 추가인데 일단은 뭔가 시즌 패스 1 때랑 컨셉이 비슷한 것 같아요. 궤도랑 뭐라 해야 되지? 일단은 대충 그런 거 비슷한 컨셉인데 이번 거도 이번에는 좀 많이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저번 건 하나도 못 얻어가지고. 신규 액션이 두 종이 등장했고 점검 시간이 오후 2시부터 4시까지 2시간이라고 합니다. 별거 없어요. 그냥 어썸패스만 추가된다는 거죠. 컨텐츠가 <laughs> 너무 이거밖에 없다는 게 좀 실망스럽긴 한데 일단 어썸패스가 나온다고 하니 열심히 노가다를 뛰어야 되겠군요. 자, 여기까지 2019년 12월 26일 아마 2019년도의 마지막 업데이트 노트였습니다.